1번 친구 피부는
저는 지성 피부이고요.
어, 이 친구는 너 겨울 쿨 톤인가?
여름 쿨.
여름 쿨 톤이고 피부가 엄청 하얗고 지성, 약간 지성. 얘는 무슨 쿨 톤이지?
쿨 톤인가?
약간 뮤트?
나 얘 봄웜 정도 같아.
봄웜? 봄웜. 근데 얘는 쿨 같기도 한 게 약간 그런 색도 잘 어울리지 않냐?
나는 파데를 뭐 바르냐에 따라서 그냥 달라지는 것 같아.
메이크업을, 아, 그러면,
그렇게.
네, 봄웜도 약간 뭐지 연핑크 이런 거 바르고 양이도 연핑크 바르니까 입술은 또 얘가 코랄 계열 많이 바르는 것 같아.
어, 그치, 그치.
음, 맞아.
봄웜 같아.
그럼 봄웜이고 피부는 복합성. 그리고 3번은 핵 가을 웜 톤의 복합성. 우리 파데는 먼저, 쿠션은 1번은 그거,
나는 이거 수정용으로만 쓰긴 하는데 내가 피부가 엄청 하얘갖고 색깔이 맞는 게 별로 없는데 엄청 하얗거든 이게.
이게 1호인가?
10호.
아, 10호, 10호.
뭐 두 번째로 맑은 건데
이것보다 더 밝은 게 있어?
그건 거의 그냥 흰색.
아,
<laughs> 이거 흰색이 약간 살짝 베이지 섞인 정도인데 그냥 커버력도 좋고 근데 아침용으로는 바르지 않고 그냥 수정용으로 어
아, 그치. 다른 친구도 이거 아침에는 안 한다고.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냥 예쁜 거울용이 예뻐갖고 수정용 갖고 다니는데
예쁘잖아. 어. 다 쓰면 안에 내용물만 바.
어 근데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샀다.
아르마니.
나는 쿠션은 잘 안 써서 안 들고 왔고, 이거는 그냥 한번 발라놓으면 잘 안 지워지는
어.
음 매트 촉촉해?
느낌이라서 수정 거의 안 해. 어, 이게 되게, 이게 패브릭, 파워 패브릭이거든. 네.
이름만 들어도 어 매트 음,
어, 이게 되게 보송하게 끝나는 건데, 이것만 바르기에는 또 너무 뜨는 느낌이 있어서, 이거랑 같이 섞어서
아, 맞아. 이거
음
1대1 비율로.
섞어서 많이 쓰더라.
이게 원래 그, 어디 거지? 어디지?
미샤?
아니, 아니, 그 다른 거랑 섞으면 되게 좋다고 했었는데.
비비를? 아 얘가?
어, 아르마니 말고 또 유명한 거, 어, 맞아.
에스티로더?
에스티로더랑 원래 꿀조합이라고.
아 더블웨어 그거
더블웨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말고 나는 이거랑 같이 섞어서 쓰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거 쓰면은 수정 거의 안 하고 그냥 퇴근할 때까지도 보송보송하게 있는 편이라서.
음
우리는
피부 몇 호야 이거?
음, 근데 이- 이거 3.
3호.
응. 어, 얘도 좀 회색기가 엄청 많이 돌아가지고 섞으면 되게 좀 하얘질 거야.
아, 아.
맞아. 이게, 이건 또 노래.
어, 되게
약간 노란 편이고.
얘 옛날에 미샤 거?
이거 말고 유명한 거 하나 더 있지 않나? 아르마니?
아, 이- 아르마니?
아르마니?
아르마니 이거 래스팅 실크.
말, 아, 맞아, 맞아. 그, 그게 진짜
음,
맞아, 맞아.
좋았는데, 나도 이거 써봐, 나중에 써봐야겠다.
근데 이거 내가 여름에 좀 더 보송할 것 같아서 이걸 산 건데 나는 래스팅 실크가 더 좋았어.
음.
음, 나는 이거 그냥 그냥 케이스 깔끔해서 샀고 수정 화장하는데 뭐 그렇게 뭐 따지지 않고 절대 어 절대 나는 이걸로 아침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고 그냥 가끔 쿠션만 바꿔서 쓰고 그래서 한 번 사면 1년 이상 쓰지.
사실 쿠션은 케이스지. 음.
음.
음,
그냥 이게 몇 호지?
몇 호예요? 이건 222.
어, Y225. 약간 노란 편이고 핑크 베이스 톤은 아닌 것 같아.
너가
그리고
컨실러.
컨실러. 아, 컨실러가 있구나.
야, 컨실러 또 나도 컨실러 고를 때 커버력은 거의 다 좋긴 한데 하얀 게 진짜 없거든. 그리고 거의 다 옐로우 베이스인데
맞아.
음,
근데 나는 완전 핑크 베이스라 피부가 좀 아이보리 톤 컨실러를 찾았었는데 그나마 우리나라 로드샵 중에 좀 상아빛 나는? 응.
보송보송해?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 거의 다 써봤는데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거 요즘도 팔아. 나 케이스 처음 본 것 같다?
이거 나온 지 그렇게 6개월도 안 됐을걸?
아, 그래?
어.
신상이구나, 나름.
뭐 말로는 뭐지? 티 트리인가 시카인가 무슨 그런 성, 진정 성분도 들었다고 해서 샀는데 이거는 제일 밝은 거 아이보리 퓨어 아이보리
아, 음, 아이보리. 이어서 섀도우?
이거 쿨 톤 추천템입니다.
호수는?
호수가 이름이 로즐리 숫자는 없고 로즐리 쿨 톤인데 또 약간 너무 회기 돌거나 너무 핑크 계열만 쓰면 살짝 과해 보여갖고 이거는 살짝 로즈 브라운?
답답해 보이고. 펄이 너무 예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출근할 때 써도 되게 예쁘고 이거 언더에 바르면 엄청 잘 안 보이네.
펄이 너무 예뻐.
엄청 반짝반짝해갖고 어, 예쁘고 약간 살짝 브라운인데 붉은기 들어간 걸로 화장하면 눈이 엄청 커 보이더라고.
어, 반짝반짝해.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쁘네.
그래서 자주 씁니다.
음, 홀리카 섀도우 너무 좋아.
음.
그리고 나스 블러셔예요? 아니면 블러 아, 괜찮아.
이거 블러셔. 희진이가
이거 어차피 음, 이거 뭐지 이름이?
선물로 준 거. 이거?
게이어틴가?
어, 맞아. 게어티.
어, 이거 써?
이거 근데 이게 너무 분홍색이라서 막 이거 하나만 바르기는 좀 그렇고 연한 베이스 깔고 이거 살짝만
그치, 그치, 그치.
음,
얹어주는 정도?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야겠다. 되게 진하네.
음.
그래서 근데 색깔은 진짜 예뻐.
맞아. 화사해지긴 하겠다.
왜 보이진 않네?
이거 거의 문, 문방구 파스텔
파스텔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가 뭘 사준 거지?
응.
아니, 근데 되게,
너 이걸 얼굴에 바르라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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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톤 애들한테 선물을 이런 거를 해줘.
어, 너도 이런 거 사줬죠.
알지 알지.
어.
나는 못 쓰니까.
응.
아, 근데 이게 그때 우리 파티할 때 이걸로 한
아, 이거 한 거야?
음,
건데,
엄청 이뻤어.
진짜 이쁘다 그랬잖아.
어.
어, 이렇게 좀 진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이거 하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음.
근데 평소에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과하네. 음, 놀러 나갈 때 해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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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거는,
이거 잇츠스킨 거죠?
어, 어떻게 알았어?
저도 있거든요.
아, 진짜 같은 거?
어, 아니야, 이 색깔은 아니야.
아, 이게 선물을 받은 건데, 나한테 톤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쓰고 있어. 그래서,
그, 톤 상관없이 다 괜찮을 것 같아.
음, 맞을 것 같은데?
어,
어.
브라운.
구멍도 봤, 났네요.
음.
이거는 보통 그냥 삼각존 채울 때 나는
예쁘다.
음.
눈이 작으니까 밑에를 좀 더 신경 쓰는 편이야. 위에는 아무리 발라도 안 보여서.
음.
우리 집지?
어.
이- 그래서 이, 이거 많이 쓰고 그리고 얘는 아이라인 그리고 나서 위에 한 번 더 덮어주는 용도로 쓰는 편.
음, 구성이 아주 괜찮네요.
얘, 얘도 예뻐.
여행 갈 때 한 개만 챙겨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괜찮겠다.
심지어 되게 쌌어. 2만 원도 안 했거든.
맞아, 맞아. 이것도 예뻐.
음, 예쁘다, 예쁘다.
이거는 나는 애교살에 바르는 편이야.
예쁘다. 네. 립은? 립 추천? 립 되게 많네요.
립 일단 한 개인데 한 번에 한 개만 바르면 안 예뻐서 보통 립스틱이랑 틴트를 섞어 바르는데 일단 쿨 톤 추천 hot pink lip.
입술 한 개 아닌가요? 어. 음. 야, 쿨 톤이라고 말할 것도 없다. 손톱부터 쿨 톤이다, 야. 저
이거 입생로랑 틴트 몇 호지? 이건지 이건지 모르겠어. 10?
10, 10, 10호.
10인가? 어, 매트한 계열인데 이거는 완전 좀 톤 다운된 hot pink 고 이거랑 이건 좀 되게 밝은 hot pink인데
음, 와.
슈에무라
손톱 색이랑 똑같아. 옆에 대봐봐, 손.
여기 손 한번 펼쳐주시면 안 돼요? 와.
슈에무라 pk369 어 이거 두 개 같이 하면은 진짜 딱 형광등 켜지는 쿨, 여름 쿨 톤한테 그런 이거는 핑크 추천 조합이고 이거는 레드 추천 조합.
369.
이게 에스쁘아 틴트 아이엠미 컬러입니다. 이건 살짝 핑크 레드고
와.
와, 장난, 야, 이게 진짜 손톱.
이거는 샤넬 루즈코코 가브리엘입니다. 이거 완전 그냥 촉촉한 정석 레드 립.
음,
근데 이거 두 개 같이 하면은 약간 물 먹은 레드 립 색깔이 돼.
음, 어, 촉촉하네.
음. 근데 좀 비슷하다. 이 밑에 거랑 약간.
어. 어. 그냥 살짝 핑크 쪽 가고 싶을 땐 이거
그러게, 그러게.
음.
바르고 레드 하고 싶을 땐 핑크가 사실 좀 과한 느낌이 있어갖고 자주는 쿨 톤이라도 자주 바르진 않아요.
다 지속력은 좋은 편인가요?
어, 이게 지속력이 갑입니다.
음, 맞아. 이거 건조해서.
입생로랑 틴트. 어. 근데 나머지는 다 촉촉한 계열이라 그렇게 밥 먹으면 지워지긴 해요.
음,
음, 우린 밥 먹고 양치하고 한 번도 못하죠, 수정을.
그렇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그니까 무조건 입술에 떡칠을 하고.
립밤은 그냥 너무 유명한 유리아주. 이거 맨날 쓰고 그렇습니다.
핸드크림은 좋은가요? 이거 록시땅이지?
이거 그냥 록시땅인데 올해 나오는 건가? 약간 향이 좋아서 샀는데 약간 꽃향기 향?
어떻게 핸드크림도 자기 같은 걸 쓸까?
근데 그래서 케이스가 예뻐서 이걸로 골랐고
어, 그치.
핑크핑크해.
어 근데 진짜 향이 향수만큼 세서 옆에 사람도 살짝 머리 아파하는 그
뚜껑.
아,
정도인데 <laughs> 향 안 좋아하면은 엄마가 싫어하더라고. <laughs> 그냥 록시땅이라 시어버터 라인이라서 엄청 촉촉하고 어 말할 것도 없.
뭐, 보습력은 뭐,
어, 립. 이- 이거는 그냥 립밤.
립밤이야? 근데 색이 약간 있는?
음, 살짝 있는. 근데 립도 요즘에 잘 바르지도 않아. 마스크 끼고 일하니까 바르는 의미가 없어서 이거는 마스크 벗었을 때 살짝 바르는 용도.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상대방 안 놀라게.
어, 이거,
남들이 너무 놀랄 수 있으니까. 오, 예쁘다.
어, 색깔은 진짜 예뻐.
되게 예쁘다.
괜찮다. 응.
응, 진짜 예쁘다. 몇, 뭐, 몇 호예요?
이게 9호 리치 코랄.
리치 코랄.
어, 그냥 간단하게 바르기 좋아.
음,
그래서 요즘에 이것만 쓰고 있어.
음. 저는 이거는 너무 유명한 모디스트. 근데 에스쁘아 건데 완전 내 거죠?
어디 거죠?
심지어 부러졌어요.
와,
더 빼면 안 돼. 그래서 이게 이거 바르고 안쪽에 나는 짙은 더 브릭 브라운 같은 색깔로
색깔 보여주세요.
음,
음,
더 포함을 해줘서 오늘 요거 안에 발랐는데 이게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와, 난 진짜 상상도 못하는 색.
이거를 왜 자기 다 자기 손톱 같은 색깔로 아니 근데 아 이게 이거를 친구가 회사에서 안 팔렸나?
와, 이거 멋, 멋있다. 이거 화사가 바를 것 같아. 와,
남은 거를 재고로 갖고 온 거야.
대박이야.
음,
어디 거예요?
그래서 남 이거 지방시.
응,
그래서 이거를 이제 친구가 가져갈 거면 가져가 이래서 나는 그나마 이게 나한테 조금 어울려서 그냥 가져왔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음, 음.
음,
그냥 가끔 쓰고
약간 분위기 내고 싶을 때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가을 겨울에 쓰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살짝 바르면.
음,
핸드크림 너무 유명한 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뭐지? 너무 커서 가방에 잘 안 들어가기는 하는데 어 향이 일단 좋고 뭐 보습력도 좋으니까 들고 다니고 다 쓰면 다시 록시땅으로 갈아탈 예정.
크긴 크다. 음.
음.
그리고 어어어 이거 발 이거 좋아.
지금 이거 바른 향이야? 냄새 좋다.
그리고 양치 밖에서 못하니까 이렇게 사탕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마스크 속 입냄새를 잡아주고 그리고 이거는 손세정제. 옛날에 코로나 초반에 한 10개 정도 쟁여놨는데 이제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아, 근데 크기가 작아서 들고 다니기 좋겠다.
들고 다니기가 되게 좋아서 무조건 작은
음,
이거 추천템.
이거 뭐야?
수정 화장할 때 엄청 좋은 건데 수정 화장 패- 어 수정 화장 패드인데 이거 이렇게 지우면은 지우는 거 클렌징이랑 보습이 같이 돼가지고 밖에서 진짜 완전 무너졌을 때 이걸로 그냥 지우고 기초 따로 안 바르고 위에 쿠션 덮어도 바로 수정되네?
셀리맥스. 어, 좋다. 아, 어, 여름, 여름, 셀리맥스.
오, 이거 어디 거야?
셀리맥스라고 막 지우개 패드라고 되게 유명한 거 있거든.
아, 아, 패드 유명한 데구나.
그라인인데 한, 어, 한 개씩 이렇게 소포장돼 갖고 팔, 한 50개인가?
어, 좋네, 좋네. 어, 여름에 쓰면 진짜 좋겠다.
이렇게 해갖고, 어.
음.
어,
맨날 갖고, 여분으로 갖고는 다님.
맞아. 화장 금방 무너지니까 또.
파우치. 응.
어, 좋아요. 안녕.